안식일이 다가오고 있었으므로 사람들은 예수님의 장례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전통적으로 거룩한 날에는 죽은 자를 옮기거나 만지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급히 무덤을 빌려 그곳에 예수님을 눕히면서 안식일이 되기 전까지 그들이 해야 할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두 명의 마리아는 예수님이 무덤으로 가기는 했지만 어떤 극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결론에 도달할지 과연 끝인지 알고 싶었되 그들이 보게 된 것은 그들이 예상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한순간에 모든 것이 뒤집혔고 선생님이었던 분의 죽음으로 인해 한때 묻어버렸던 희망은 더 이상 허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라는 사명이 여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첫째, 천사는 여인들이 이미 들은 것, 즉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하게 했습니다. 믿기 힘든 것이긴 했지만 그들이 사명으로 받은 메시지는 진실이었습니다. 둘째, 천사는 예수님이 전에 주로 사역하셨던 갈릴리로 가실 것에 대해 선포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사는 제자들이 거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것을 그들에게 전하게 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대부분 즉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그 소식을 공유하려고 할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에 게시하든 장문의 문자를 보내든 부모님에게 전화하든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과 좋은 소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을 다시 만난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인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천사가 한 말과 거의 같았습니다. 여인들은 기쁨과 부활의 메시지에 힘을 얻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갔습니다. 긴급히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간 것입니다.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자신의 백성에게 오랫동안 약속해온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심으로써 이들의 전적인 십자가 희생의 정당성을 입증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새로운 창조의 일부가 되었으며 그분의 형상 안에서 부활의 약속을 공유합니다. 죄의 저주는 제거되었고 죽음은 패배하였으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습니다.